도강서 간 사람들도 많이 있더만. 우리 원장님 그 엄청 노력하셔요.
자, 우리가 부킹하면 자, 기본발 네 번 해주시는 게 좋아요. 자, 한 번 탐색전이에요. 탐색전. 우리 형님 아우님 선보러 갈 때 탐색, 여자친구 소개받을 때 탐색하잖아. 집이, 집이 어디냐 물어보고 뭐 좋아하냐. 이제 이 번으로 또 탐색하는 거야. 아, 집은 어디냐 그러고 뭐, 뭐 좋아하냐 그러고 결혼 몇 번 해봤냐고 물어보고, 아, 이혼 세 번 했어요? 아, 전 다섯 번 했습니다. 이렇게. 그 다음 삼 번 탐색하는 거야. 삼 번 어깨걸이. 이것도 돌리지 마요. 이렇게 들어주는 거야. 다시 한번 삼 번. 지금 막 처음 잡은 여자잖아. 이렇게. 그래가지고 여기까지 오면 여자가 돌았으니까 이제 한번 쉬어주는 거야. 이렇게 쉬어주라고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안세진이 예, 다섯 개 발로 노는 법이에요. 다섯 개 발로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돌려보고 다시 한번 건너가고 건너와서 돌려보고. 자, 그러면 이제 가운데 들어와서 이 번 발로 도장 찍기. 자, 요 손으로, 요 손으로 일 번, 네 번. 똑같은 거 손만 바꾼 거예요. 똑같은 거. 이렇게 네 번. 요게 따라서 기호에 따라서 여자가 어지러워하면, 예, 우리 남자분들도 이렇게 일 번, 네 번 하면 어지럽다 그러는데 진짜 내가 지금 해보니까 어지럽네요. 일 번, 네 번 해보니까 머리 핑 도네. 어제 홍콩을 갔다 와서 그런지. 그래서 이 번, 한 번. 예, 왜 손만 바꾸는 거야? 이 번, 두 번. 그 다음에 삼 번 발. 여기서 들어주기. 다시 한 번 또 삼 번 발, 이번에는 기호에 따라서 나는 허리로 가고 싶어. 그럼 허리로 가는 거야. 삼 번 발을. 그래서 몰아주고. 그래서 여기서 또 사박 줘도 되고, 사박 줘도 되고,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여기서 그대로 이 번 발 돌아와서 다시 이번에는 왼손 도장 찍기. 그 사박 주고 이번에 요 손 잡고, 오른손 잡고 일 번, 네 번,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. 그래서 이 번 들어와서 요거 잡아서 또 역시 두 번. 그러니까 여성한테 춤을 기술을 많이 쓰려고 그러면 안 돼요. 여성한테는 그죠? 편안하게 해주면은 뺀지는 안 맞아요. 여성한테 막 요란하게 저 춤추고 춤추고 뭐였죠? 무도장 가면 요만한 공간도 안 나와요. 요만한 공간도.
제가 가봐서 알아요. 얼마 전에도 갔다 왔는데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서 올라 돌아가서 이렇게 해서 또 돌았으니까 사 번. 또 요 손 잡고 일 번, 네 번, 한 번, 두 번. 이 쉬운 것 같아도 손맛이 틀려요. 네, 손맛이 이렇게. 그래가지고 또 요 손 잡고 가운데 돌아와서 이 번.
잠깐만 전화 오냐 오늘?
다시 한번 또 여기 와서 이 번.
아니야. 손 따뜻해서 그런 줄 알았어.
자, 그 다음에 이제 삼 번. 삼 번 어깨걸이. 자, 여기서 들어주고. 이런 식으로 사 번 주고. 자, 이제 지루하잖아. 그럼 요 손 잡고 칠 번. 칠 번. 다섯 가지니까 또 일 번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또 가운데 돌아와서 돌려주고. 똑같아. 두 번씩. 이렇게 두 번씩. 그또 가운데 들어와서 삼 번으로 어깨걸이. 어깨걸이 보내주고. 다시 한번 또 삼 번 감아주고, 삼 번 발로. 또 반대로 감아주고. 지금 다섯 가지 발로 노는 거예요. 그래서 일 번. 또 가운데 사박 주고. 항상 사박을 주셔야 돼요. 사박을. 자, 이번에는 일 번 발로 손 바꿔가서. 자, 일 번. 더 감기. 일 번. 일 번. 또 일 번. 어제 어지러우니까 사 번. 자, 여기서 일 번. 또 칠 번. 칠 번. 칠 번. 그래서 또 일 번. 또 삼 번. 또 사 번. 이번에는 양손 잡고 일 번. 일 번. 일 번. 칠 번. 칠 번. 앞에서 이 번. 또 가운데 들어와서 이 번. 또 가운데 들어와서 삼 번. 자, 삼 번 감아주고 또 삼 번 들어와서 삼 번. 아마 이 정도면 한 곡이 나올 거예요. 그래서 한 곡을 못 놀아서 우리 형님 아우님이 건물이 열 채잖아. 그 열 채를 준단 말을 못 하잖아. 한 곡을 못 넘기는데 어떤 여자가 음료수를 마시러 가겠어요. 그죠? 여기까지 하면 한 곡 나올 거야. 그죠? 한 곡을 일단 넘겨야 나 집이 열 채다 이십 채다 저기 식당 가서 이 꽃이지. 한 곡을 못 넘긴다니까 지금. 한 곡을 못 넘긴 상태에서 지금 무도장도 안 가본 사람이 이런 거 배운다니까. 외곽돌기. 예? 그래가지고 막 후까시 반후까시 바로 아웃이야. 여기서 아웃이래. 그죠? 어때 여자 입장에서는?
아무래도 얘기는 맞겠죠? 일단 그래서 여자가 세 곡을 잡아주면 더 이상 이제 춤추지 마. 또 주제 넘게. 그때는 바로 손목 잡고 식당 가서 집이 열채다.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호적등본 갖고, 아니, 저, 저 등기등본 갖고 다니 봤어. 진짜. 통장하고 갖고 다니더라고. 그러니까 여자 만나면 통장 보여주더라니까. 나 잔고가 이억 삼천오백이라고. 또 거기에 넘어간 여자 봤어요. 진짜로. 넘어가더라고, 여자들이. 그러니까 형님들이 돈이 많아도 세 곡을 못 넘기면 여자들이 식당에 안 따라온다니까. 그래서 춤 잘 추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 형님들이 무도, 지금부터 삼백육십오 일 무도장사 살아도 제비도 못 따라가. 그 사람들은 십 년 전부터 무도장사 살아요. 알잖아. 무도장가 맨날 오는 남자 있다니까. 오십 퍼센트가 매일 와. 나도 못 따라가, 그런 사람들. 나도 먹고 살아야지, 학원 하려면. 춤으로 승부 보는 게 아니고 편안하게 기술 한 곡을 놀아야 돼. 무슨 수를 쓰더라도. 차라리 이것만 추더라도. 차라리 <laughs> 이것만 잡고 하더라도 한 곡을 놀으라고 무조건. 어, 무조건 한 곡을 놀아 그냥. 아, 안세진 나 기술 뭐 없어? 그럼 이거 어떻게든지 한 곡을 놀으라고. <laughs> 그래야 역사가 이루어지는 거야. 춤으로 지금 형님 나이에 춤 배워가지고 뭐 춤선사 할겨? 뭐 고수 안 돼. 백 년을 해도 고수 안 돼. 너무 잘하는 사람이 많아요. 나보다 못, 나도 무도장 가면 열등감 느껴. 너무 잘하는 사람 많아서. 그러니까 그렇지.
편하게 해주는 거.
그래가지고 빨리 여사님 전화번호 따서 여생을 재밌게 살아야지. 그만하자. <laughs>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안녕하세요. 발족도 어, 구입하신 분들한테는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. 발족도. 자, 안세진이 일 번 발은 우리 앞에 여자 있어요. 아, 이건 스타트입니다. 자, 지금부터 발은 모아주시고 일 번 발. 셋, 넷으로 해도 되고요. 이렇게 건너가서 백팔십 도 돌아서 쓰시는 거예요. 한 번 더 보시면 일 번 발은 하나, 둘로 하셔도 되고, 뭐 이렇게 사선 아니면 이렇게 건너가서 이렇게 쓰시면 된다. 이 번 발은 네 번 정도 하시면 좋아요. 이 번 발은 뒤로 갔다 앞으로 갔다 가운데 들어와서 이렇게. 그래서 뒤로 갔다 앞으로 갔다 옆에 딱 쓰시면 좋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더 보시면 발은 이렇게 벌리는 것보다는 이게 모아주는 게 좋습니다. 이 번 발은 뒤로 갔다 앞으로 갔다 가운데. 이게 여자예요. 지금 이 여자 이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자 마주보고 여자 마주보고. 족도 구입하신 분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됩니다. 삼 번 발. 삼 번 발은 보통 뭐 족도에는 어깨걸이 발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번 발하고 똑같습니다. 여기까지는. 자, 여기서부터 한 번, 두 번. 족, 이거 사실 구입하신 분이 이 발이 궁금하시면 말씀해 주시면 다시 카톡으로 싸드릴게요. 발만. 그분들을 위해서. 이렇게. 삼 번 발. 다시 보시면 뒤에서 하나, 둘, 여섯 박이죠. 족도 보면 나와 있습니다. 카운트는 족도 보시고요. 이렇게. 그래서 뒤로 한 번, 이렇게 오른발, 오른발, 왼발. 다시 오른발, 오른발, 왼발. 이렇게 족도에 나와 있습니다. 자, 사 번 발은 족도 이거 보고도 이해가 안 되신 분, 구입하신 분 중에서, 구입하신 분 중에서 이해가 안 되신 분은 더 천천히 카톡으로 제가 싸드릴 테니까는 전화 주시면 됩니다. 사 번 발은 제가 일부러 사자를 넣었어요. 하나, 둘, 셋, 넷. 네 번 외우시라고. 제가 사 번 발을 여기다 넣은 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. 못 외우셔가지고. 오 번 발은 왜 오른발이 뒤로 간다 해서 오 번 발을 넣었어요. 제가 오 번 발을 못 외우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, 그래서 오 번 발은 사실 지루박의 가장 기초, 기본발이 되겠습니다. 보통 삼각 스텝이라고 그러죠. 예. 족도 보시고 이해 안 되시면 연락 주시고, 육 번 발. 이걸 옆으로 한 번, 두 번 해서 그대로 터널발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여성이 지나가게 하고, 족도에 나와 있는데 이거 족도하고 이거하고도 이해가 안 되신 분 구입하셨으니까 서비스로 이해가 될 때까지 찍어서 보내드릴게요. 팔 번 발은 뒤로 한 발 갔다 앞으로 갔다 이렇게 싹 여자를 보내줍니다. 그리고 어, 한 발, 한 발, 원위치. 여기서 끝내는데 아마 교재에는 터널발 넣어주시면 좋습니다. 이렇게 터널발 이런 식으로. 아마 족도하고 틀리면은 연락 주세요. 저처럼 중심이 안 잡히면 안 돼요. 발 연습 많이 하면 좀. 자, 십이 번 발, 오 번 발로 시작합니다. 앞에 오 번 발은 생략. 아까 배웠죠? 팔 번 발 방금 했죠? 방금 팔 번 발 했습니다. 여기서 이제 꺾는 발, 요게 요게 십이 번 발입니다. 옆으로. 그래서 마무리는 도는 일 번 발. 도는 일 번 발. 자, 이상으로 초급발 마치고요. 족도 구입하신 분, 여기까지 이해 안 되면 연락드리겠습니다. 다음 중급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